저는 이 건물을 설계한 임재용입니다. 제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공공성의 풍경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 어린이집 내부에 보면 다양한 테라스, 마당 이런 그 외부 공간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창이라든지 그리고 천창 이런 것들이 이제 새로운 풍경을 만들고 있고요. 이러한 것들이 이제 공공성의 풍경을 만들어내고 해서 저는 이 어린이집이 좀 새로운 어떤 유형의 어린이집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반적으로 어린이집의 풍경은 담장이 있고 조그만 출입문으로 애들이 등원하는 그러한 약간은 좀 폐쇄적인 그런 풍경입니다. 이 어린이집에는 전면에 지붕이 있는 그러한 그 전면 공유 마당이 있습니다. 그래서 햇빛도 피하고 또 비도 피하고 또 등원 시에 애들이 킥보드를 타거나 자전거를 타기도 하고 학부모들이 서로 얘기를 나눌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일반 주민들이 만남의 장소로 쓸 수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. 여기가 1층의 어떤 핵심 공간인 중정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이 중정 놀이터를 중심으로 이렇게 영아 보육실들이 있고 또 식당 이런 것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1층의 중심 공간이고 또 이 공간을 통해서 1층의 어떤 공간 구조가 한눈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단순한 계단이 아니고 아이들의 어떤 놀이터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면서 1층과 2층을 이제 시각적으로 연결해주는 그러한 공간입니다. 건축가한테 이 대지와의 첫 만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 대지를 방문했을 때 최대한 시간을 많이 들여서 보고 또 그 대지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잘 청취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여기가 하늘마당인데 애들이 밖에 나와서 원을 그리면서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러한 놀이 공간입니다. 여기서 보면 그 장지천의 어떤 그 풍경을 다 느낄 수가 있고, 그 주민들이 이 건물을 봤을 때 공원의 일부가 되는 그런 어린이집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또 반대로 이 테라스에서 또 장지천을 볼 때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로서 저는 하늘마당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1990년도까지 우리나라 국민들 대부분이 단독주택에 살았습니다. 집집마다 이제 크고 작은 마당이 있고, 뭐 골목길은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은 놀이터가 됐습니다. 근데 최근에 국민의 대부분이 아파트에 살면서 가족과 이웃과 이렇게 서로 소통하고 놀고 하던 그런 마당 또 골목길이 완전히 이제 사라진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이 어린이집에서 그 잃어버린 마당 또 골목길을 좀 복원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. 교실 두 개가 이 테라스를 공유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화장실도 같이 공유하고, 그래서 날씨가 좋으면 애들이 나가서 수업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마당 이런 것들은 약간 뭐 골목길 같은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죠. 그래서 이제 애들이 수업도 하고 이렇게 막 소통하면서 사회성을 이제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는, 그래서 저는 공간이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어린이집은 이제 우리 사회의 어떤 미래가 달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사회적 기반 시설, 저는 그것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바라기는 아이들 또 학부모, 선생님들이 이제 그 마당에서 놀고 뭐 교류하는 그러한 약간 아름다운 추억, 기억들을 좀 잘 간직할 수 있는 그러한 어린이집이 됐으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 공공건축이 일반 시민에게 좀 활짝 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꼭 공공건축이 뭐 목적을 가지고 서류를 띄러 가는 그러한 공간이 아니고 커피를 마시고 뭐 산책을 하고 하는 일상적으로 시민들이 쉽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저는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좋은 지역 맞춤형 공공건축이 되려면 그 지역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좋은 기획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제 국건위가 지금 그런 컨트롤 타워 역할을 잘 해서 좋은 기획이 좋은 공공건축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일상이 공원이 되는 국가, 나라, 또 일상이 정원이 되는 도시가 됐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이 멋진 그러한 그 녹색, 그 공원, 정원 이런 것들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시민들이 일상생활에서 바로 옆에서 이렇게 향유할 수 있는 그 녹색 민주주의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공원 같은 나라, 정원 같은 도시.